안녕하세요. 참빛병원 통증의학과 전문의 최동일입니다. 허리를 삐끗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갑자기 움직이다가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혹은 기침을 한번 했을 뿐인데 삐끗하면서 통증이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통증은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허리 디스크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허리를 삐끗했을 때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허리를 삐끗했다는 것은 의학적으로는 요추염좌라고 부릅니다. 허리 주변의 인대나 근육이 손상이 되면서 생기는 통증입니다. 주로 무거운 물건을 갑자기 들었을 때, 허리를 구부정한 자세로 오래 있을 때, 재채기나 기침을 세게 했을 때 발생합니다. 특히 근육이 긴장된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자극이 들어오면 쉽게 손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허리를 삐끗한 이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냉찜질입니다. 이 시기에는 손상 부위에 열과 붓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얼음찜질로 혈관을 수축시키고 붓기를 가라앉혀야 회복이 빨라집니다. 얼음팩은 반드시 천으로 감싸서 사용하시고요. 하루에 두 회 내지 삼 회, 한 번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가 적당한 횟수입니다. 냉찜질은 응급처치의 첫 단계입니다. 염증을 줄이고 조직 손상을 최소화시킵니다. 삐끗하신 이에서 삼 일 후부터는 온찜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온찜질은 붓기가 완전히 빠진 뒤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혈류를 촉진해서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오히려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쉴 때는 누워있는 게 좋은데요. 아, 이때 너무 푹신한 침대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허리가 처지면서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단단한 바닥에 이불을 깔고 눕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천장을 보고 누울 때는 무릎 아래에 베개를 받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자세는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을 자연스럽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통증이 심할 때는 진통소염제 복용으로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좀 줄었다고 해서 갑자기 허리를 펴거나 돌리는 그런 과한 스트레칭은 절대 금지입니다. 아직 회복 중인 근육과 인대가 다시 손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우나나 뜨거운 찜질 역시 피해야 합니다. 몸이 풀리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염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허리를 삐끗했다고 가볍게 넘기면 만성 요통이나 디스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냉찜질과 온찜질의 타이밍, 그리고 올바른 자세와 주의사항, 이 네 가지만 잘 지키셔도 허리를 훨씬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통증이 며칠 이상 지속되거나 자주 반복이 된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저희 병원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참빛병원은 전문의가 상주하여 정확한 진단과 맞춤 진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비수술 중심의 치료로 허리 통증을 빠르고 안전하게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치료 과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통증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참빛병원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